너 어깨 잘 받친다.
똑바로 왜 나야지 내가.
손목. 손목.
아, 진짜 재밌다. 테이트 해보자 이제. 또. 아, 테니스는 안 돼. 오늘도 세차게 피칭해봅시다. 남편, 남편, 개칠십, 피칭 개칠십. 파이팅. 내가 텐트 가방 열어준다. 신난다. 밤에 치는 맛이 있지. 하고 팩 4개 놔둬줄게. 긴 걸로 드릴까요? 들어가세요. 저는 왜 필요한가요? 님의 등불입니까? 예, 예. 아, 꾹 눌러야 되죠? 압력책. 힘드신가요?
당신의 등불입니다. 당신의 등불입니다.
알겠습니다. 체결. 와우. 왜 이러는 거야? 열어보겠습니다. 창문은 여기만 개방할게.
에어텐트 좀 갖다 와봐.
이거 내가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가지고 오라면 어떡해? 공부하려면 공부하라면 공부하기 싫은데. 여보, 나는 약간 해결책을 못 찾겠어.
이거 내가 해줄게.
이 나무 약간 이상한데 이제 슬슬.
그리고 나는 그래도 늦게 오더라도 2박으로 해서 오는 게 더 낫다. Your thinking도 same same? 아이야, 아이야. 오, 고기, 찌개. 잘 산 것 같다. 빨리 좀요. 왜 이리 느리노? 고기 굽고 있을 줄 알았더니 잔소리를 들어야겠느냐. 정신 차리세요. 고기도 굽고 찌개도 해야 되고 정신없습니다. 가스 냄새 납니다. 야이야야야. 나도 하이야.
고기를 굽겠습니다.
아, 나 고기도 좋다. 고기 먹다가 밥 먹을 거지. 밥이랑 같이 먹을 거야?
세워와야 되지.
태워야지. 그래도 우리 바로 옆에 없어서 좀 낫다, 맞지? 내일 오지 않을까? 일부러 끓기는 거 때문에. 잘 먹겠습니다. 냐냐냐냐냐. 냐냐냐냐. 고생했어 우리 여보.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
나무잔 어떻습니까?
아, 좋네요.
있으니까 또 뭐 괜찮죠? 없어도 되지만 또 있으니까 또 괜찮죠? 맛있어? 부드럽나?
꽈리고추 신의 한 수. 밥 먹고 싶다.
전자레인지 있을 건데. 제가 원래 가위바위보.
가야고.
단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늘 못 봐주겠다. 도저히 힘들어서 오늘 못 봐주겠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거 국 떠줄게. 제가 따라 놓겠습니다.
네, 오. 짠. 와, 끝장나네.
알았어? 야, 재 먹고 있나? 협박이다 이거는. 이거 밥 모자라면 내 거 좀 더 먹어도 돼?
밥은 안 먹을 것 같아.
줄 거. 풀떼기 언제 뱉었지? 여보, 그릇 어때? 객관적인 평가에. 쟤는 너무 얼마 안 들어가잖아, 양이.
그래, 쟤는 국그릇은 아니더라.
국 담게. 맞지?
밥그릇이다 저거.
나무잔 어떻습니까? 있으니까 또 뭐 괜찮죠? 없어도 되지만 또 있으니까 또 괜찮죠? 요거 안 먹으려고 별의 별 소리를 다 하네.
경찰이야?
<laughs> 일단 드리겠습니다.
근데
아유, 서방님. 아유, 많이 드십시오. 저 있습니다. 이제 짠하겠습니다.
밥 좀 더 줘.
응. 이거 밥 모자라면 내 거 좀 더 먹어도 돼?
밥은 안 먹을 것 같아.
많이 드세요. 크야, 크야. 과자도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좀 있습니다. 포카칩이랑 홈런볼 2개랑 빼빼로 2개. 어?
다 돼?
돼, 여보. 나 갔다 올게.
아, 안녕하세요.
이게 가능한 일이야? 잘하네. 이제 해보고 하면 되겠다, 앞으로. 베개는 왜 그쪽 방향입니까? 일찍 잡니다, 오늘은. 왜냐면 너무 늦었기 때문이죠.
너무 기절했어.
기절했어. 가자. 슈츠로 가자.
응.
아이고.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에? 행대야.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에? 행대야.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에? 행대야.
있는 걸로 해야 되나?
띠용. 이제 아침을 준비해볼까요? 활기차게. 일단은 재료를 꺼내겠습니다. 일단은
응.
해야 하고, 오늘의 아침 요리사는 남편이야. 알지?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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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지. 계속 있네. 근데 이거 벌리면은 그니까 이대로 해야지.
찢어지지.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아따, 햄파티네.
응.
서브웨이처럼 부탁해요. 저는 오트밀 느낌의 따뜻하게 구운 번 15cm flatbread에 햄 15장에 5장 추가해 주시고요. 소스는 케첩과 오이와 피클이 들어간 머스타드 소스로 버무려주세요.
조용하세요.
제가 시끄럽습니까?
여기는 그렇게 안 됩니다.
찢으시면 안 됩니다. 찢을 때마다 한 대.
오, 뜨끈뜨끈.
밥 주세요. 치즈 녹아야 되니까.
오.
아, 속이 시원해요. 슉, 슉. 좋습니다. 어씨, 너무 안 돼. 마지막 양파 후레이크! 후레이크!
와, 그게 내가 볼 때 킬폰 같다.
선물.
어, 반갑습니다. 자브웨이네, 자브웨이.
와, 됐다. 자브웨이, 야야.
자브웨이.
근데 너무 맛있겠는데? 소스 좀 모자라나? 먹고 더 추가해요. 먹으면서 추가하는 자브웨이. 맛있어?
여보, 고맙다.
어? 돌았나?
그죠?
아, 커피 한 입.
이 햄 어째 그러면? 하나 더, 두 개 더. 햄 대 환장 파티 샌드위치야. 나는 이제 식단 중이니까 소스 이만큼만. <laughs> 관리하니까 한 이만큼만, 이만큼만, 이만큼.
관리하네.
후추. 식단 중이니까 후추로 이제 가려주고, 후레이크도 식단 중이니까 양파니까 많이. 짜잔.
장 보고. 운전할래?
영상 늘 힘들어도 올려달래. <laughs> 누구를 위한 삶인가.
죽음의 게임 시작. 싸. 싸.
아! 아! 배드민턴 쳐볼까요? 처발릴 준비되셨나요? 아, 엉뜨 꺼야 된다. 전기세 아깝다.
인플레이션이다.
오케이, 그럼. 아, 그럼. 짜세.
이거 어깨 시작 같이.
그건 왜 나가지, 내가?
손목.
왜 이러지? 다시, 다시. 좀 차리자.
씨, 너무 세다.
너무 셌네. 쏘리. 정지현 왜 이래?
아니, 안 치는 거 아닌데 세게 치고 뭐 하자는 건데.
그 이제 워밍업이지. 아!
오케이, 일로 와.
와, 와, 진짜 왜 이러지?
안 맞춰.
한 번만 기회. 한 번만 기회 주십시오.
앞에 맞춰. 앞에 맞춰.
한 번의 기회 주세요.
저기 봐. 아, 씨, 내가 왜 보는데.
<laughs> 결투를 신청한다. 아야.
좋았다.
나 옛날에 체육 1등급 시절에 항상 체육 선생님이랑 했어, 나는.
예. 배드민턴. 나는 저기 이용대랑 했어.
누구랑?
이용대.
<laughs>
이용대 말고는 적수가 없었어.
아, 진짜 재밌다. 테니스 배우자, 이제. 아, 테니스는 안 돼.
결투였다. 아. 좀만 쉬자.
나중에 배드민턴 한번 더 치자. 추울 때마다 치자.
시원해.
<laughs> 하나도 안 춥다, 지금.
그러니까 아이스 드릴까요, 사장님?
예, 아이스.
야.
싱싱 아이스. 파티 파티. 네.
아, 꿀맛입니다.
아, 뭔데 왜 이리 마신데?
맞지?
뭔데? 싸우자. 빼빼로 게임 할래?
특별히 게임 하자.
Let's go. 아싸. 이런 게 진정한 실력이지.
조레이 하.
어?
조레이 하. 조레이 하.
저, 혹시 옛날 거 아이가? 왜 이렇게 삽밥이지?
조레이 하.
하!
조레이 하.
시래기 하. 난 백핸드가 너무 어려워, 여보.
조레이 하.
시래기 하.
조레이 하.
그 뭔데? 복구! 아씨.
조레이 하.
그 조무래기 그거 하지 마. 아! 복구.
조레이 하.
조무래기 하.
아, 스매싱 막 때리시네요.
우리 게임하자고.
하자.
페트병 놔두고 페트병 쓰러뜨리기.
어디서? 어디서 쳐서?
이렇게 살짝 줘야겠네.
이렇게 쳐야지.
오, 그래, 하.
오.
아!
오. 나 감이 왔어. 오. 그래. 많이 한 사람이 이기는 거디. 시작. <laughs> 힘드나? 들어가자.
진짜 덥다. 아, 덥다 이거.
하, 지긴다.
괜찮습니까?
야야.
사장님.
아, 야야.
여기 와이파이 됩니까?
몰라요. 한잔 합세.
한잔합시다. 싱크홀 봅시다.
야, 끓는데? 야. 그렇다면 그거 들고 다녀야겠다, 집에. 고기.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그거 가리고 해. 아니, 여보, 세로로 막아. 세로로 막아. 아니, 세로로 막아. 오늘 벌써 지금 한 1000칼로리 먹은 것 같아요, 여보. 히히. 헤. 젓가락까지 언제 세팅하셨나요? 대단하네요.
하.
아우, 아우. 너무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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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응.
헤이, 설거지 go go now. 오케이?
월 같이 설치하자.
응. 아, 여보, 아, 모기가. 큰데? 아야.
끝에 버클 있다 이가. 버클을 넣어서.
아, 먼저 채우자. 하나, 둘, 셋. 여보, 한층 어두워졌다. 여보, 이거 이제 그거 문 좀 내려줘.
어떤 거?
다 뗐다.
한번 닦아.
한 번 더 하자.
어두워지기 전에.
고, 도레타 하. <laughs> 벌써 힘들다. 한 판 했는데.
그래, 하.
도레타 하. 아하, 나이트. 사온다, 여보. 대기. 대기. 아, 대기.
그래, 하.
도레타 하. 아, 나이스. 빈틈 공격. 빈틈 공격. 백핸드. 백핸드.
오, 백핸.
소리가 찰찰. 하. 아, 터치. 아, 터치. 아, 터치.
불 끄겨줘야 돼. 아, 이제야 내 본 실력이 나오네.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설타 하.
하. 플레이 하.
쓰리 하.
찌끄레기 하. 아, 쏘리.
한다 한다 한다.
하만 더. 설타 하.
하.
플레이 하.
쓰리 하.
아, 좋았어. 밥 먹자 이제. 아씨, 난로 괜히 틀었나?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에? 행대야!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에? 행대야!
루미큐브 땅땅땅땅 짜라란. 엎어줘. 갔어? 루미큐브 이거 비싸다. 인플레이션이다. 조심해라. 조심하라. 수리수리 마수리 도조 요로식구 요로 요로 요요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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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골라 골라.
7, 8.
가자! Thanks 어라. 오케이, 일단 먹는다.
아, 일단 go 해보고.
나고?
어.
나고 너고? 너?
끝났다.
거짓말.
싸.
들어왔나 보네.
싸.
네.
싸. 싸. 아, 맛있다.
루미큐브. 내가 먼저 외쳤지롱. 얘네 하나에 305칼로리.
아.
어이구, 어디고? 마이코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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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코노.
마이고노 마이고노.
그다음에 소주 필템. 삼겹살이 안 보이지 왜?
나이스.
네, 이거 진짜 괜찮네.
아니, 질이 엄청난데? 아, 양 많다 이거.
오, 진짜 많은데?
그러니까.
너무 많이 윤기가 오진다 이거. 이거 다 넣고 줘. 냄새 어쩔?
아, 여니까 딱 좋네.
어, 딱이다. 이 고기 기름에 튀겨야 김치는 제맛이야.
맞아.
역시 밥을 먹어야 돼. 아침 밥 안 먹으니까 뭔가.
이야, 쉽니다.
그래도 어제보다 컨디션 낫지, 여보?
나 지금 완전 쌩쌩. 오늘 15배.
쌉!
아, 이박이 왜 이렇게 순식간이지 요새?
퇴근하고 와서.
엄마야, 고기 왜 맛있어?
진짜?
응, 녹는다.
퀄리티 장난 아니야.
진짜 녹는다. 녹지? 와.
여보도 밥 들어가니까 낫지? 우리는 안 되겠다 이제.
오늘 초밥이야?
응.
맞지?
와, 여기 양파 후레이크 넣으면 졸라 맛있겠다. 보통 카레집 가면 마늘 후레이크 넣어 먹잖아. 뺏어 먹을 준비하고 있네 지금.
<laughs> 와.
이거 한번 먹어봐. 괜찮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왠지.
괜찮은데?
한잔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밤이 깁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나중에 안주로 계란 후라이 내줄 수 있어.
와, 맛있겠는데?
케첩 있다요.
맛있겠는데?
자, 아마 맛있게 해드렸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계란 여기 벗겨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사랑합니다.
아, 네. 사랑이 넘치네요. 가자.
<laughs> 안 돼.
들어가자. 가자. 들어가자.
안 돼. 계란말이 집에서 안 해보셨습니까? 집에서 일 안 하십니까?
안 합니다. 야야.
좋았어. 소금물에
이거는 내가 버리면 되잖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이 정도만. 마리 마리 계란말이. <laughs>
어?
이거 안 갔다.
개들로 보는데요?
들러붙잖아 이 자식아. 된다고 한 사람 나와. 기름 낭비했네. 했네. 옮길 준비하시오.
야야.
지마. 이렇게 찢어버리는 저.
접시죠?
오, 강했어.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몇 살이세요?
29살이야.
Wow.
아, 씨. 오호.
1, 2, 3. 두부처럼 이렇게. 먹지 마라. 통통 통통. 다정한 내 친구.
나쁘지 않은데요.
네, 정신 차리세요. 죽습니다 저. 이거 케첩은 필요 없어? 나 좀 잘한 듯. <laughs>
아, 니 좀 잘한대.
나 좀 잘한 듯. 오, 최고얌.
와.
<laughs> 백호를 위하여. 뭔 걸까? 아야.
아, 죽이는데?
앞으로 계란말이만 해줘야겠네. 맛있어? 우와.
포슬포슬. 안 돼.
<laughs> 그리고 더 많이 들어가네. 그거 세제 챙겼어?
아.
승리를 한번 해볼까요?
다 말랐지?
오케이. 주셔야 돼.
4!
아씨, 뭐 없다. 1, 2, 3, 4, 5, 6, 7, 8. 하세요. 1, 2, 3, 4, 5, 6, 10, 11, 12, 14, 14, 10.
기다려줘. 아, 재촉하지 마.
자꾸 <laughs> 재촉하지.
와, 그래. 4. 아씨.
와, 나 뭐 먹냐?
아, 초자 도전. 4.
싸는 거야, 이제. 3, 4, 5, 6, 7, 8, 9, 10, 11! 1100원! 그럼
자, 이거 뭔데?
나는 1, 2, 3, 4, 5점. 5점 수도 광박.
<laughs> 아니, 니가.
<laughs>
네가 광으로 낫냐? 아씨, 뭐, 무조건 뱉어 먹으네.
고고링.
아, 부끄러워. 훔쳐보지 마라. 아, 부끄러워. 원고, 두고, 그리고, 보고.
친다잉. 여보야, 나는 이제 글러 먹었어. 고도리 5점 쏙.
아니, 이거 잘못다가 잘못된다.
왜?
거짓말하지 마라.
고도리 5점. 고도리. 어디서 까불어 보고 씨. 어디서 까불어. 2500년 되시겠습니다.
전띵?
나 앉아. 어우, 다리야. 밥 안 먹을겨? 밥 먹어야 움직이도 운동하지. 밥 안 먹을겨?
잠을 잘 잤노?
잠 잘 잤지. 그래서 밥 안 먹을겨?
밥 줘.
아니, 근데 너 미션이 있어. 밥을 어떻게 해야 된다?
아, 해와야 엄청 미끈미끈하네.
데워야 된다. 충격적. 너무 끓이면 이거 짜봐져서 안 됩니다. 그냥 국식으로. 사랑하는 만큼 고기 건더기를 많이.
좋은데.
이것도 컵이 넓어가지고 맞지?
아, 좋다. 아.
얼음이 살아있을까요?
여보, 절대 안 녹고.
와. 스겜스겜. 점점 더 비웃냐? 뭐 이거 아니야.
안녕. 안녕. 고!